오늘은 제가 루미나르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능인 지우기 기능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요 사진에서 요 차랑 요 차를 없애보려고 합니다. 물론 없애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루미나르를 사용하면 굉장히 쉽게 없앨 수가 있습니다. 일단 프리셋에 가서 예쁜 템플릿을 한번 적용해 볼게요. 저는 샹하이로 한번 해보니까 별로네요. Moonlight, 오, 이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 Moonlight로 일단 세팅을 하고 이제 지우기를 해볼게요. 이미지의 특정 요소를 지우는 방법은 필수 요소의 지우기 누른 다음에 영역을 선택하거나 빼면 되는데 대충 해도 잘 지워집니다. 요 크기는 요 크기를 말하고 있고요. 선택은 요렇게 하면 이렇게 선택이 되잖아요. 선택 취소는 또 요렇게 하면 선택이 취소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는 요 차를 요렇게 해서 한번 어, 여기도 요렇게 했습니다. 과연 어떻게 바뀔지 한번 볼게요. 지우기 눌러보시면 시간이 조금 걸리고 짠! 없어졌습니다. 어, 물론 이렇게 해서 디테일하게 보면 좀 이상한가? 이런 느낌은 좀 가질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 대략 요렇게 봤을 때는 전혀 티가 나지 않습니다. 다른 거 한번 볼까요? 요 사진에서 요 사람 그리고 어, 요 분들도 날릴 수 있을까? 한번 보겠습니다. 프리셋에 가서 이번에는 서프라이즈. 오, 밝고 좋네요. 전 요걸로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편집을 해볼게요. 어, 편집하기에서 지우기 선택을 하고요. 일단 요 부분부터 없애 보겠습니다. 요것도 없애 볼까요? 요것도 요렇게 하면 요거는 왠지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우기를 눌러보면 돌아가고 짠! 없어졌습니다. 어, 뭐 나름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물론 이렇게 보면은 요런 부분이 좀 어색할 순 있지만 전체적으로 엄청 이상해 보이진 않습니다. 자, 이제 요 분들을 과연 날릴 수 있을까? 한번 볼까요? 이렇게 확대를 해서 요렇게 날릴 부분들을 선택을 합니다. 요거는 잘 날릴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눌러보면 어, 거의 깔끔하게 잘 날라졌습니다. 인공지능으로 주위의 환경까지 생각해서 지우기를 하기 때문에 깔끔합니다. 다만 관건은 요 분들을 다 없앨 수 있을까? 이게 좀 힘들 것 같은데요. 한번 볼게요. 어, 요렇게 해서 사진에서 없애니까 기분이 좀 그렇긴 하지만 자, 요렇게 한번 삭제를 해 보겠습니다. 잘 삭제가 될까요? 잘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기도 하는데 여기다 이렇게 한번 다 칠해 볼게요. 자, 이분들 삭제가 될까요? 어? 약간 어색한 것 같긴 한데 어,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 그러네요. 자, 요렇게 삭제가 되고요. 요런 사진 있잖아요. 요런 사진은 소프트 스카이로 한번 프리셋을 먹인 다음에 편집에 가서 지우기에 전선 지우기 있거든요. 요거 눌러주면 알아서 전선이 없어졌습니다. 시간은 조금 걸렸는데 오, 깔끔하게 없어졌어요. 자, 요 사진 긴 노출 프리셋 먹이고 편집하기 가서 일단 닭을 한번 지워보죠. 닭을 지우면 자, 닭이 없어졌습니다. 오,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없어졌어요. 요런 것들, 요런 것들, 요런 것들, 요런 것들, 요런 것들도 뭐 금방 깔끔하게 삭제가 되었습니다. 다만 요 놈 있죠, 요 놈. 요 놈을 없앨 수 있을까 볼까요? 좀 깨지죠? 요 차, 요 차를 없앨 수 있을까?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하면 이상하죠. 그래서 어떤 통일성 있는 배경 안에 있는 요런 애들은 금방금방 없앨 수가 있지만 이렇게 말이죠. 그런데 뭔가 배경이 복잡해, 이런 것들은 조금 어렵습니다. 제가 찍은 사진인데 요 사진이 어떻게 되는지 마지막으로 알아보고 끝내겠습니다. 일단 프리셋은 클린 라이트 먹였고요. 그리고 편집하기에 지우기인데 요게 전선이니까 전선 지우기로 한번 전선을 지웠는데 아쉽게 요 송전탑은 있네요. 그래서 송전탑을 요렇게 선택을 해서 과연 잘 지워질까요? 자, 요 정도 해서 지우기를 해보면 오, 괜찮지 않습니까? <laughs> 이 정도면. 그래서 여러분들 사진에 필요 없는 부분들 이렇게 삭제하시면 된다라는 말씀 드립니다.